게임이 끝날 가능성이 엄청 높아져서요.
아니 용비 끝나고 오!
초광역 초토화 로켓! 이거를 어 물론 물론 아직
룰러 치고 있습니다. 지금 암베사는 순간이동 없고요.
그리고 이거
어 스테이각을 아 근데 이게 안쪽 어 이러면 그리고 또 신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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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지면 그냥 한타 끝.
아, 네. 무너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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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너져. 이러면 아사 먹고 들어가나요? 아니, 잡았어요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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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이거 이거 기회로 한번.
이거 신난다 터뜨리면서
아 근데 계속 신난다가 부담이긴 해요. 신난다가 부담이긴 한데
기다려요.
터지기 전에 해야 돼요.
이번에 저요.
그래도 그래도 아 신난다
터지기 전에 해야 돼요.
신나버리면 신나요.
신 신 신난 또 신나 신난다
신났어요. 신나나 말아요. 또 신나요. 엇박자로 신납니다. 싱커페이션으로 신났어요.
와 결국 무한 신난다.
결국 이십이 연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넥서스가 방해가 됩니다.
오로라 공 조심해 징크스.
아.
필이고.
일단 하나 깨볼래? 나이스. 깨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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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봐.
어.
온다 이제.
야 파이크 파이크 파이크.
파이크 파이크 파이크.
괜찮아. 나 한번 뺄게.
야 데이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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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이브.
야 웨이브 없어 웨이브 없어 웨이브 없어.
대혁이 형 살려 대혁이 형 살려 대혁이 형 살려.
괜찮아 괜찮아.
끝내.
죽었다.
오절이냐?
어.